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공부를 자신감을 가지고 하세요. 알겠죠? 진짜 자신감이 있고 없고는 정말 큰 차이거든. 절대 절대 안 된다는 생각도 하지 말고, 그 어, 작년에 여기 앉아있던, 작년에 일월 달이죠. 일월 달에 앉아있던 그 네 형 거의 꼴찌거든, 꼴찌. 그러니까 뭐 육 등급, 칠 등급 뭐 이래요. 근데 이번에 연세대학교 붙었거든요. 그러니까 전부 다 일 등급이고 이 등급 하나 딱이야, 걔도. 맞지? 어, 삼 등급 하나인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그 짧은 기간 내에. 그래서 도중에 그 어, 유월달 점수나 구월달 점수를 했을 때, 야, 이거는 좀 특이하다 했는데 그런 애들이 많아요. 음. 여기 어디 앉아있나? 아까 여기 앞에 약간 좀 이렇게 둥둥하네. 여기서 뭐라고 말했지, 앞에서. 어. 걔도 이 등급 하나에 전체 일 등급이거든요. 그 오 등급, 사 등급 순서가 국어 오 등급, 수학 사 등급, 영어 칠 등급, 나머지 이 등급 하다가 국어만 이 등급이고 다 일 등급이거든. 근데 여기 <laughs> 대치동에 또는 뭐 참 많잖아요. 돈 많이 줘가지고 엄청나게 과외도 많이 하고 학원도 많이 다니고 이 학년 말까지 삼 학년 초까지 거의 뭐 이 등급, 삼 등급 쫙 유지를 하다가 조금만 더 잘하면 되겠다 아둥바둥 하던 거 있죠. 그거 다 소용없어요. 공부하는 방법만 터득하면 누구나 가능합니다. 생각을 해보세요. 얼마나 지질해도 공부를 못했으면 칠 등급이냐? 진짜 자다가 발로 쳐도 나오겠다. 근데 그게 사실, 사실인데 어떻게 해요? 짧은 기간 내에 바뀐다. 알겠지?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고 하세요. 자기가 뭐 서울대 갈 거다, 연대 갈 거다 꿈도 못 꿨을까 이가. 근데 왜 꿈을 못 꾸냐? 꿈도 못 꾸냐? 꿈은 꿔. 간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내가 똑같은 얘기를 했겠죠. 작년에, 재작년에, 또 재작년에. 딱 일월 달에 똑같은 얘기를 했겠지. 이 이야기를 듣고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치고 들어간 애들은 됐고, 조금이라도 의심 가진 새끼들은 안 됐잖아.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? 어, 의심하면 안 된다고 내가 말하잖아. 그냥 해라고. 네 스스로 너무 낮게 보는 거 그 겸손한 게 아니라고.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릴게요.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모든 과목이 그렇게 잘 나올 수 있을까? 갑자기 무슨 밤에 뭐, 뭐 번개 맞은 것도 아니고, 또는 젓가락 두 개 잡고 물 묻혀가지고 코드에 꽂은 것도 아니고, 도대체 뭐 어떻게 해야지 그래야 될까? 생각 한번 이렇게 콱 꽂아가지고 기절해가지고 탁 넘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눈 탁 뜨면은 안 죽고 뜨면은 모든 과목이 일 등급 나온다면 할까 이가? 무서워서 못하겠냐? 나는 하겠다, 씨발. 아니, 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? 간단해. 책 자꾸 바꾸지 마. 쓸데없이 문제 많이 풀지 말고. 알았냐? 네. 되게 간단해. 바보들은 맨날 문제 풀잖아. 지금 뭘 모르는지를 모르니까. 그 왜 그래, 그거를 자기의 아둔함, 자기의 어리석음을 그게 맞다고 착각하는 고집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데? 어떻게 해나? 돌려차기로 확 날려버려야 되나?
어떻게 해야 되는 그거를 진짜. 어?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면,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지금까지 잘해왔으면 네가 말하는 게 옳다고 인정을 하겠다. 내, 내가 아는 방법도 있고 네가 아는 방법도 있구나. 이거 차이점을 나는 인정을 하거든. 근데 네가 잘한 게 아닌데 왜 자기가 공부를 잘해본 적도 없는데 왜 공부를 마치 잘하는 사람처럼 지금까지 잘해온 것처럼 그렇게 고집을 부리는지 이해가 잘 안 가요, 나는. 그러니까 하지 마, 그렇게. 알겠지? 네. 아니, 그 대충 가르쳐가지고 내년에 또 강의 듣게 한다고요? 네 없어도 강의 들은 애들 천지 널렸다. 열심히 공부해라. 알겠지? 네. 그래서 빨리 대학 가. 자, 명사다음에.